지금 만나러 갑니다. 우리 지금 만나, 당장 만나. 초아 초등부 친구들 잘 지내고 있나요? 지금 만나러 갑니다 라는 프로그램을 진행하고자 합니다. 바로 학교별로 찾아가서 심방하는 건데요. 목사님이 여러분들 직접 찾아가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이것을 진행하는 방법에 대해서 잠깐 설명해 주려고 해요. 밴드에 목사님이 지금 만나러 갑니다 라고 공지를 올릴 거예요. 그곳에 댓글로 여러분 신청해 주시면 되는데요. 예를 들면 해솔초 며칠 몇 월 몇 시에 신청합니다 라고 하면 여러분 목사님, 본초킴 목사님을 찾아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목사님이 만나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렇게 여러분 신청해 주시게 된다면 목사님이 공지를 할 거예요. 밴드에 해솔초에 몇 시에 제가 가게 될 거예요 라고 전날에 공지하게 될 거니까 여러분 기억해 주시고 함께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만약에 목사님을 발견하게 되면 여러분들, 목사님이 여러분들에게 만난 친구들에게 선물이 있다는 거 기억하시고 함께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우리 지금 만나러 갑니다. 많은 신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초바!